고성군 복합국민체육센터 신상 느낌이 물씬 나죠? 어, 체험하고서 어떤 것들이 더 필요한지 이런 걸 좀 알아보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좀 도움이 되면 좋겠네요. 여기 수영장 어, 되게 많, 커요. 길진 않는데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게 크거든요. 하나, 둘, 셋, 넷, 여섯 칸 이렇게 있고요. 걷기, 수영. 아마 여기에 뭐 초급, 중급, 아, 수영 안 한 지 너무 오래됐어요. 어르신들에게 좋은 운동이 수영이라고 알고 있거든요. 여기서 걷기만 해도 전신 운동이 된다고 하는데, 네, 아, 이렇게 너무 쾌적해요. 안전요원분 계시고요. 즐겁게 수영을 즐기실 수가 있는 것 같고, 여기는 좀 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가 아마 그 아이들 키즈 공간, 어, 이 정도면 진짜 공간 수영하기에 넉넉한 것 같아서 아마 뭐 인원 제한도 있을 것 같고요. 시간대별로 여기 이렇게 좀 비스듬히 길이 되어 있어가지고 그래서 좀 편안하게 내려가실 수 있게끔 비스듬하게 이렇게 길이 되어 있어요. 너무 이렇게 세심하게 배려를 많이 해주신 것 같아서
무릎이 아프신 분들이 오셔서 운동하기가 정말 좋으세요. 오전에서 어르신 분들이 오셔서 엄청 많이 걷기를 하시고 가셨어요.
이제는 또 헬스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최신 그 운동 기구들로 다 되어 있는 것 같고 되게 빼곡하게 많아요. 국민 아무나 누구나 다 사용할 수 있게끔 넉넉하게 러닝머신이 하나, 둘, 셋, 넷, 열 개가 <laughs> 넘고요. 다양하게 있을 기구는 다 있고 넉넉하게 있습니다. 여기서 좀 웨이트 해서 어르신들도 이제 근력 빠지잖아요. 근육이. 그러다 보니까 수영으로 무리 없는 운동 하시고, 그리고 간단하게 여기서 근력도 키우실 수 있게끔. 아, 근데 여기 진짜 쾌적한데요?
다운이 다 되기 전에 올라와야 돼요.
아이고, 아이고, <laughs> 잠깐만. 또 좋은 점 발견했어요. 여기에는 view가 바다가 보입니다. 보이나요? 몸은 건강해지고 눈은 또 힐링하고. 아, 진짜 여기 탁 트여 있고 너무 좋다. 아휴. 아, 이렇게 수영장이랑 헬스장까지 봤으니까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. 그것도 엘리베이터도 열다섯 명이 탈 수 있는 정도, 장애인도 탈 수 있게끔 좀 큼지막한 엘리베이터가 되어 있고요. 이 층 올라왔고요. 여기가 보니까 오호, 북카페 있고요. 책이 더 많이 넉넉하게 더 꽉꽉꽉 채워지겠죠. 여기서 책을 마음껏 읽고 즐기시라고 되어 있고, 이쪽으로 가면 키즈 카페가 있습니다. 어, 요렇게 흔들다리까지 있고요. 여기 뭐가 이렇게 돌아가는 게 있고, 여기는 아마 뭐 책 같은 거 놔두고 아이들이 들어가서 책 보고 숨어 있고, 수영장 view잖아요. 그래서 아이들이 저기 보이죠? 저쪽 키즈 풀장에서 아이들이 수영하고 있을 때에 어머니는 여기서 앉으셔서 좀 아이 지켜보면서 책도 읽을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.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게끔 매트 요리해야 되잖아요. 아니, 계란을 썰면 안 되지. 에어로빅실, 음악실 이쪽에 있어요. 또 가볼게요. 음, 아직은 여기에 뭐 안에 뭐가 준비되어 있진 않고요. 여기 이렇게 방음 처리, 뭐 성악 같은 레슨 아니면은 가요, 성인 교실 있잖아요. 그런 거를 하기 딱 좋은 것 같고요. 에어로빅실도 있어요. 음, 이렇게 신발을 보관하는 공간 하며 여기 탈의실, 그리고 공간, 어, 여기 널찍한데요.
요가 명상을 열 시에 하고 댄스로빅을 열한 시에 하고 하타요가를 한 시 반에.
아, 그 일일 클래스도 있어요?
네, 일 일, 네네네. 일 일로도 가능하고요.
네.
월로도 등록이 가능하고요.
아,
예.
어, 여기서는 뭐 회의, 음악 교실, 세미나 모든 게 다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어, 여기에서 쿠킹 클래스, 요리 교실 가능하게끔 너무 잘 되어 있어요. 지금 보면 싱크대 있고 여기 이렇게 다 가스레인지 삼 구로 해서 제 신부 수업은 여기서 하는 걸로. <laughs> 짜자자자. 와, 여기 이제 큰 창으로 해서 보여지는 게 저기 보이죠? 교회 너머로 울산바위가 있고요. Mountain view, 바다 view, ocean view 다 있네요. 접근성도 너무 좋고요. 그리고 행정복지센터 옆에 있어서 뭐 이용하기도 너무 수월하고 주차 공간도 너무 넉넉해요. 뭔가 운동을 하고 싶다, 아이들과 함께 뭐 문화생활을 하고 싶다, 이런 여러 가지 시설들을 이용하고 싶다 하면 쾌적한 환경입니다. <laughs> 역시 신상, 최신이어서 그런지 어, 뭔가 그런 다른 복합센터들에서 이제 불편했던 사항들을 다 이렇게 어, 알아보고 준비를 하셔가지고 완벽한 것 같아요. 이제 오픈할 때는 정말 누구나 이용했을 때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게끔 될 것 같습니다. 어, 한번 또 놀러 와야겠는데요.